기하랑 너랑 있으니까 되게 비교되는 게 하나 있었어. 기하가 우리말 딕션이 굉장히 좋다고. 뭐 그랬짠 어, 했짠 어, 막 이런 거. 어? 슈퍼스타 K 때도 발음만 좋았으면 너는 허각을 이길 수 있었다고.
근데 장재인도 발음 안 좋았지 않아요?
장재인.
네.
그러니까 장재인 너보다, 너보다 못하잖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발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존박이 제대로 찾아왔죠 뭐. 어, 괜히 어설프게 아나운서 찾아가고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너 이름을 존이라고 하는 친구들 있지. 한국은 존박. 정확히 얘기하면 박존이지. 박존. 존스 홉킨스 아니지. 존스 홉킨스 아니야. 존스 홉킨스.
존스 홉킨스.
그렇지. 존스 홉킨스 그런 학교는 없다고.
네.
한국에서는 존스 홉킨스. 그렇지. 그렇게 한다.
네.
너 그 노래 제목 뭐지?
Falling.
그게 무슨 얘기야. 이제 폴링은 잊어. 폴링은 없어. 우리나라는 피읍이 있을 뿐이지 F는 없어. 폴링. 음, 폴링.
Falling.
그거 불러봐봐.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 날 잡아줄 수 없어도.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
폴링 이대로 이렇게 가야 된다고.
아, 좀 더 이렇게.
폴링 팍 터져버려야 돼.
아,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
폴링 이, 이대로. 그렇지. for가 뭐야? For you.
For?
다시 한번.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
그렇지.
괜찮아요?
금호동쯤에서 태어난 애 같아.
아, 그래요?
굉장히 한국적이야 지금. 지금 너 얘기할 때도 아, 형, 저 선배님 뭐 얘기해 좀 이렇게 얼버무리는 게 있어.
네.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아,
저기 형 때문에 시청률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네, 이것은 미스 캐스팅이에요.
이제 이적쇼는 다 잘 될 거예요. 어, 오늘부로 저도 더 자신감이 생겼어요. 윤종신 선배님 정말 감사해요.
그러면 이제 발음에 정확한 교본 같은 노래가 있어. 팥빙수란 노래가 있어. 팥빙수 발음해봐.
팥빙수. 아.
팥빙수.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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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
팥, 팥, 팥빙수.
빙, 빙, 빙.
빙, 빙.
얼음을 한자로 빙이라 그러는 거야.
네, 얼음빙.
그리고 좀 이상한 애한테도 이건 안 되겠다 방송, 그지? 어. 빙수야, 팥빙수야.
어... 빙수야, 팥빙수야.
아니야. 그럼 정말 이렇게 돌아본다고 빙수가.
음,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지.
녹지마, 녹지마.
녹지마 녹. 그럼 정말 빙수가 녹다가도 얼어버리지.
네.
그 너의 단호한 발음에.
아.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어,
어, 잠깐만.
오셨어요?
<laughs> 느낌이 자두 같은데?
더운데.
<laughs> 팥빙수.
아,
자, 이거 어떻게 읽지?
팥빙수, 팥빙수.
팥빙수. 팥빙수. 그렇지, 팥빙수.